이십사 년 삼월 모의고사 삼십사 번 설명하겠습니다. Technologists are always on the lookout for quantifiable metrics. 기술자들은 항상 정량화할 수 있는 측정 기준을 찾는다. 그러니까 뭔가 기술자들은 측정할 때 이거를 정량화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죠? Measurable inputs to a model are their life, lifeblood, and like a social scientist, a technologist need to identify concrete measures or proxies for assessing progress. 모델에 측정 가능한 입력은 측정 가능한 입력은 생명줄이고 생명줄이고 사회과학자들처럼 기술자들은 구체적인 측정, 다시 말해 proxy라고 하는 것을 정의할 필요가 있다. 뭐를 위해서는? 어, 향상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진전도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자, 뭔가 보이는 숫자로 이렇게 딱 표시할 수 있는 그런 향상도가 있어야 된다. 그걸 필요로 한다. 그게 있었으면 하고 항상 필요로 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죠? 구체적인 측정을 필요로 한다. This need for quantifiable proxies produces a bias toward measuring things that are easy to quantify. 이러한 필요, 근데 뭐에 대한 필요냐 하면 어, quantifi- quantifiable proxies, 이렇게 정량화할 수 있는 proxy를 향한 필요는, 이렇게 정량화할 수 있는 pro, proxy가 필요하다고 하는 그 필요함이 produces a bias, 편견, 편향을 생산할 수 있는데, 만들어낼 수 있는데 뭐 쪽으로 기울이게 기울게 만드냐 하면 toward measuring things, 뭔가를 측정하도록. 근데 뭔가를 측- 뭐를 측정하냐면 that are easy to quantify, 정량화할 수 있는 것을 측정하는 쪽으로 편향되게 만든다라는 말은 뭔가 정량화 숫자로 나타나게끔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걸 측정하려고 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실제로 측정해야 되는 것보다 그냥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거를 측정하려고 하는 그런 bias를 만들어낸다라는 얘기죠. <clears throat> But simple metrics can take us further away from the important goals we really care about, which may require complicated metrics or be extremely difficult or perhaps impossible to reduce any to reduce to any measure. 하지만 단순한 측정 기준은 우리를 더 멀리 데려갈 수 있는데요. 뭐로부터 멀리 데려가냐면 중요한 목표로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로 신경 써야 할 그런 중요한 목표로부터 멀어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죠. Which may require complicated metrics. 자, 그것은 자, 우리가 진짜로 신경 써야 할 중요한 골은 아마 복잡한 측정 기준을 필요로 하거나 아니면 극도로 어려운 측정 기준을 필요로 하거나 아니면 아마도 불가능한 측정 기준을 필요로 하는 그런 중 그럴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중요한 목, 목적은 측정할 수 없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to, me, to reduce any measure, 한 가지 측정 방법으로 줄여질 수 없는 그런 뭔가 측정 방법이 딱히 없는 그런 것이 우리에게는 사실 중요한 골일 수도 있는데 어, 기술자들은 사회과학자들과 마찬가지로 워낙 정량화할 수 있는 뭔가를 측정하고 싶어 하니까 그런 쪽으로 진짜 측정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정량화할 수 있는 것으로 측정하는 방법, 측정이 좀 편향될 수가 있다. 잘못 측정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And when we have imperfect or bad proxies, we can easily fall under the illusion that we are solving for a good end without actually making genuine process progress toward a worthy solution. 자, 그리고 우리가 불완전한 혹은 나쁜 proxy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어, 쉽게 어, 착각에 빠지기 쉽다. 근데 어떤 착각이냐면 우리가 어, 좋은 목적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는 착각에 빠지고 싶, 빠지기 쉽다. 하지만 실제로는 뭐가 아니냐 하면 뭐가 없냐면 making genuine progress, 어, 진정한 향상이 없는 거죠. 진정한 진전이 없는 거죠. 진짜로 가치 있는 해결책을 향한 진전이 있는 게 아닌데도 아, 우리는 좋은 목적을 향해 나아가고 있어 라고 하는 그런 착각에 빠지기 쉽다라는 얘기죠. The problem of proxies results in technologists frequently substituting what is measurable for what is meaningful. <clears throat> 자, proxy의 문제는 자, proxy가 뭐였죠? 우리 앞에 가서 보면 구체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것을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하지만 사실 구체적인 결과로 나올 수 없는 정량화할 수 없는 가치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죠? 우리가 실제로 측정하고 향상도를 봐야 하는 것들은 그렇게 숫자로 나타낼 수 없는 구체적인 proxy가 아닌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자꾸 그 눈에 보이는 숫자를 결과로 보고 싶어 하니까 우리가 정말 측정해야 될 걸 측정하지 않고 숫자로 나오는 것만 측정하는 경향이 있다라 그랬죠. 그죠? 그것을 proxy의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proxy의 문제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어떤 결과로 이어질 수 있냐면 technologists가 기술자들이 대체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기술자들이 뭐를 뭐로 대체하냐면 어, substitute A for B.
자, result in 목적어 ing 하면 목적어가 ing 하는 결과를 나타나는 뜻이에요. 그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면 technologists가 기술자들이 뭐 하는 결과를 낳냐면 거기에서 또 substitute A for B는 B를 A로 대체하다라는 뜻이에요. B를 A로 대체하는 겁니다. 순서 주의하세요. Substitute B with A 하고 같은 뜻이에요. With가 사용되면 B를 A로 대체하다지만 for가 사용되면 B를 A로 대체하다라는 거. 이렇게 전치사가 뭐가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앞뒤에 순서가 바뀔 수 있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그러면 기술자들이 뭐 하게끔 만들어 버리냐면 의미 있는 것을 측정 가능한 것으로 대체하게 만들어 버리기도 한다. 흔히 이런 얘기죠. 그죠? 의미 있는 것을 측정해야 되는데 정량화할 수 있는 측정 가능한 것으로 바꿔버린, 대체해버린다. 우리는 이게 사실은 목표였어. 이렇게 가버린다라는 거죠. 그죠? As the saying goes, 뭐뭐라는 말이 있듯이 라는 뜻입니다. 뭐뭐라는 말이 있듯이 not everything that counts can be counted and not everything that can be counted counts. 자, count는 세다라는 뜻도 있지만 중요하다라는 뜻도 있어서요. 그래서 중요한 모든 것이 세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세어질 수 있는 모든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다라는 뜻이겠죠. 그죠? 그래서 요, 요 문장 되게 헷갈리지 않게 잘 보세요. 말장난처럼 해놨죠. 그래서 이게 되게 영어적인 표현인데 이런 말이 있다. 중요한 모든 것이 be p.p. 수동태 사용했죠. 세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셀 수 있는 건 아니다. 그리고 셀 수 있는 모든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Technologists are always on the lookout for quantifiable metrics. Measurable inputs to a model are their lifeblood, and like a social scientist, a technologist need to ide- needs to identify concrete measures or proxies for assessing progress. This need for quantifiable proxies produces a bias toward measuring things that are easy to quantify. But simple metrics can take us further away from the important goals we really care about, which may require complicated metrics or be extremely difficult or perhaps impossible to reduce any to reduce to any measure. And when we have imperfect or bad proxies, we can easily fall, fall under the illusion that we are solving for a good end without actually making genuine progress toward a worthy solution. The problem of proxies results in technologists frequently substituting what is measurable for what is meaningful.
As the saying goes, not everything that counts can be counted, and not everything that can be counted counts.